긴장하지 마. 착하지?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쓰레기 게임이야.
악이 있는 곳에
잘못 보고 상정받게. 실험기기 준비됐어요?
우리를 위한 결혼 행진곡이에요. 연주자를 불러오죠.
나는 당신에게 해야 할 말이 있으니까.
오늘은 더욱 특별해 보이도록.
이건 유용하겠어요?
지금 무대에 막이 오른다. 금방 끝날 겁니다. 지금부터
하객이 조금 더 필요해요.
봐주는 거 없습니다.
기대하지 않았어.
소금 냄새 물씬
게임을
어림도 없죠. 어림도 없죠. 어림도 없죠. 어림도 없죠.
봐주는 거 없습니다.
강화하기엔 이번엔 제가 집도할게요.
절대 안 되죠.
지금이라면
절대 안 되죠.
봐주는 거 없습니다.
특별한 될 거예요.
절대 안 되죠.
이것이 공부.
당첨되셨습니다.
힘내.
하하하.
비참하구나.
하하하하.
경솔하게.
강화하기엔 좀 이르네요.
천천히 알지?
됐어.
실험기기 준비됐어요?
네 죽음을 경쾌하게.
더 빨리. 부서지.
위험하다.
다시
눈을 감.
이것이 공부.
부서지겠다.
힘내.
가요. 금방 끝날.
변수 교정.
야.
봐주는 거 변수 교정. 당첨되셨습니다.
피하면 안 돼.
나설
일어설 수 있니?
Hydrodynamics.
내 휴식을
눈을 감고 방해하지 마.
이건 유용한
이게 건이지.
활발한 인력은
전 돌아올 겁니다.
캐리.
내 기분은 역시 못하겠.
지원 필요하신 분?
야! 입력 완료.
이건 유용하겠어요?
떨고 있구나.
착하다, 착해.
강화하기엔 좀 이르네요. 강화하기엔 좀 이르네요.
하늘은 안 남겨줄 거예요.
아! 아!
부서지겠죠.
아!
정신 차려.
아! 이야!
이건 유용하겠어요.
네.
지원합니다.
눈 깜짝.
아!
활발한 움직임을
구멍이 멋지신.
마무리.
캐리.
써요.
짜잔! 악한 자들은 긴장할 것. 아뷰! 아뷰!
실험기기 준비됐어요.
어차피 사라질 테니까.
친구 아니야?
덜 처리 거기까지야.
소금 냄새 물씬한 편곡.
아니!
관측 수식에 따른 결과입니다.
부르셨나요, 주인님?
제법인데요?
아니 진짜 개억까네.
강화하기엔 강화하기엔 강화하기
이번엔 제가 집도할게요.
진짜 거지 같은 게임. 거지 같은 게임.
강화하기엔
더 밟아주는
나눌수록 커지는 법.
그 맹세를 위해서라면.
교습 시간에 늦겠는데. 써요?
신부 네퀴티아 인사드립니다.
꿈꾸게 해드리죠.
상상도 못하죠.
밤의 꿈을.
제 손발이 되어줘요.
여러분의 인사고과는 제게 맡겨주세요.
날아가라!
아주 좋고.
제
절정에 오려면 멀었어요.
허튼 수작은 거기까지.
악기의 볼륨을 높여보죠.
오.
주인의 장성 메이드 로나
자!
한여름밤의 꿈.
아!
그게
극복해. 극복해, 극복해, 극복해.
특별한
그래. 이거거든.
강화하기 강화.
강화하기
강화하기엔 좀 이르네요. 인력은 충분해요.
좋아요.
가자.
잊지 못할 추억을 남겨드리죠.
가자.
착하다, 착해.
착하다 착해.
조심.
실험기기 준비됐어요?
구멍이 멋지시네요. 데뷔는 아무거나 드시죠.
정신 차려. 정신 차려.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주세요.
지금부터 공기를 바꿔볼까요?
피아체볼레.
어디 네 죽음은
바보만 잔뜩
캐리.
무더위를 잊게 만들어드리죠. 내 기분은
각오가 부족.
힘내. 너무 애쓰지 마. 환대하라. 내가 포기할 이유가 되어줄게.
빈틈.
부서지겠다.
이건 유용하겠어요?
받았습니다.
열렬한 환호성이로군요. 행진이 시작됐어요.
짜잔! 악한 자들은 긴장할.
제 손발이 되어줘요.
봐주는 거 없습니다. 오류. 오류.
이건 유용하겠어요?
봐주는 거 없습니다.
악을 쫓는다.
조율 개시.
해야 할 말이 있으니까.
비상. 변수 교정.
아뷰!
변수 교정. 이 정도면 출력 저하.
이건 유용하겠.
지금이야.
별의 인도를
비상 출력 저하. 오류.
지켜드릴게요.
눈치 없는 타입이네요.
끈질 내 귀.
아이! 하지마!
좌표 비상. 이리 오시죠.
침착하게 놓칠 줄 알지.
강화하기에 비상 출력 저
하지마!
너무
오류.
당황해서 안 돼.
쿵쿵쿵쿵쿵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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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죽느냐 사느냐.
이거거든. 이거거든.
비키기 싫다면 당황해서 난
어. 에. 에.
속임수는 안 통할.
실험기기 준비됐어요?
하지마! 하지마.
비참하구나.
봐주는 거 없습니다.
하지마.
강화하기에
하지마.
강화하기엔
좀 이르네요.
아무거나 물면 안 돼.
가엾게도
강화하기엔 강화하기엔
좀 이르네요.
오류.
끈질긴 네퀴티아.
아이.
봐주는 거 없습니다.
아직 부족.
출력 저 출력자 당첨되셨습니다.
강화하기엔
어!
좀 이르네요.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자주
강화하기엔 강화하기 강화하기에
빈든
소원에 따라 함께 행진해요.
강화하기엔
좀 이르네.
더 힘차게.
비상. 이건 유용하겠.
데뷔는 어림없게.
일어서세요.
야, 이런 바보가.
불쌍하게도
지금부터 악을 쫓는다.
러처, 이런 데서 재채기하면 안 돼.
네 죽음은 경쾌하게 다가올 거야.
악이 있는 곳에 나도 있다.
아직 부족해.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주세요.
거부할 수 없어.
실험 마무리하죠.
완벽. 아씨.
짜잔! 악한 자들은
자, 이런 게 왜 있어?
이건 유용하겠어요?
아니, 어떡하라고 나보고.
화사의 힘을 보여주마! I am using a glorp. 야, 이래!
이건 유용하겠어요?
걱정 마, 러처. 나 멀리 안 가. 조심.
지원 필요하신 분?
강화하기엔
좀
화려한 피날레.
강화하기 강화하기
아!
어딜 도망가!
강화하기
인도를 딱.
제발!
강화하기엔 강화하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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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내 기분은
조심.
Something a little.
도망치는 게 좋아.
휴. 휴.
착한 어린.
금방 끝내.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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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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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전력으로 맞췄어.
안 돼!
상정받.
아!
악이 있는 곳에
내가 있다!
긴장하지 마. 착하지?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이몽 등장.
조심.
강화하기엔
좀 이르네요.
착하다, 착해.
좌표 입력 완료. 조용히.
조심.
실험기기 준비됐어요?
떨고 있구나. Something a little.
너무 부수지 마.
아니, 이게 뭐야, 이게!
강화하기엔.
짜잔!
좀 이르네요.
악한 자들은 등장할 것. 지금부터 악을 쫓는다. 야!
내 연주를 원하니? 금방 끝내.
아! 하지 마!
도망치는 게 좋아.
하지 마!
나 아프다.
말아줄래요?
망캠이야!
조금 쉬어.
쓰레기캠이야.
악이 있는 곳에
잘못 보고 상정받게 돼 있더군요.
이걸로 끝을 맺으지.